반갑습니다. 내 가족의 사건처럼 하나하나 최선을 다하는 법무법인 이현입니다. 누구나 법적 문제가 생기면 심적으로나 경제적으로 큰 부담을 갖게 됩니다. 혼자서 해결해 보려 하겠지만 만족스러운 결과를 이끌어내기가 쉽지 않죠. 여러분의 정신적인 고통, 금전적인 어려움을 이해하며 이현의 법률 상담 시스템을 통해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의뢰인의 문제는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한 사람의 삶이라는 마음으로 면밀하게 분석하여 해결의 실마리를 찾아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주제인 재산조회제도에 대하여 함께 알아볼까요? 민사소송을 진행해 승소 판결을 받았는데 상대방의 재산을 파악할 수 없어 강제집행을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라면 채무자의 재산을 파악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대여금에 대한 승소 판결이 확정된 후 채무자의 재산을 파악할 수 있는 방법에는 재산명시 제도가 있습니다. 재산명시 제도는 채무자의 재산을 파악한 후 강제집행을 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채무자로 하여금 자신의 재산 상태를 명시한 재산 목록을 제출하게 하고 채무자 명의의 재산에 대해 공공기관과 금융기관 등에 조회하며 이 절차는 재산명시선서, 재산조회, 채무불이행자 명부등재 등을 골자로 합니다. 재산조회는 보통 재판적이 있는 곳에 법원에서 서면으로 신청하며 채권자와 채무자의 표시, 채무자가 이행하지 않고 있는 금전 채무액, 신청 취지와 신청 사유를 적어야 합니다. 만일 채무자가 정당한 이유 없이 명시 기일에 출석하지 않거나 재산 목록 제출을 거부하거나 허위로 재산 목록을 제출하는 등 비협조적인 태도를 보이면 채무불이행자 명부에 올리도록 신청할 수 있습니다. 법원이 이 신청을 받아들이게 되면 이것을 주소지 관할 구청이나 한국신용정보원에 통보하게 되는데, 그러면 상대방이 사용하던 통장이나 신용카드 사용에 제약이 생기게 됩니다. 이런 불편함에도 불구하고 상대방이 별다른 조치를 취하지 않는다면 채권자의 신청에 따라 개인의 재산 및 신용에 관한 전산망을 관리하는 공공기관, 금융기관, 단체 등의 채무자 명의의 재산에 관해 조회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재산명시 제도를 거쳐 재산조회 제도를 이용하면 채권자는 간단하게 각종 기관으로부터 채무자가 등록한 계좌, 부동산에 대한 재산 상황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이는 간단히 분석될 문제가 아닌 경우들이 대부분이므로 꼭 법률적인 상담을 받아보는 것이 현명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능한 한 긴 싸움이 되지 않도록 최대한 빠르게 조치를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미루면 미룰수록 사건에 대한 난이도가 높아질 수도 있기 때문이지요. 가벼운 병도 방치를 하면 상당히 무거운 병이 되듯이 이 또한 역시 사전에 바로잡으셔야만 간단한 조치로도 해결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골머리를 앓고 계신 그 사안, 저희 법무법인 이현에게 알려주세요. 이현의 법률 상담 시스템을 통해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드리겠습니다. 간혹 변호사가 아닌 사무장 등과 상담하는 줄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는 전혀 아니며 저희 법무법인 이현은 변호사와 일대일로 상담이 이루어진다는 점을 다시 한번 꼭 알려드립니다. 저희는 하나의 분야가 아닌 민사, 형사, 가사뿐만 아니라 비송사건 등 모든 것을 추구하고 있는 종합 로펌입니다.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건의 해결 가능성과 해결의 키포인트, 예상되는 문제점과 해결 방안 등을 총망라하여 종합적인 시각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보다 정확한 상담을 위해 상담 접수를 먼저 실시하오니 해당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먼저 연락을 주시면 친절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으로 법무법인 이현을 검색 후 홈페이지를 살펴보시고 와도 좋습니다. 언제나 의뢰인이 처한 상황을 이해하며 그 입장에서 생각하겠습니다. 저희는 법무법인 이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